김시훈이 오늘 5개째 블로킹.
아, 오늘 정말 중앙에서 충분하게 지켜주고 있어요.
나경복이 이제 전열폰이 되고요. 리시브는 되고 있어요. KB손해보험 펠리페가 왼쪽에서 다시 어택 커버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가야 되겠죠. 오픈 공격. 펠리페 블로킹 포인트.
아, 막혔어요.
우리카드가 1세트를 가져옵니다. 12득점 53% 정확도입니다. 서브 들어왔어요. 하지만 받아내고 있는 이상호 리베로. 박경민의 시성공. 자, 블록 팔로우 됐습니다. 동점 기회 손현종을 이용합니다. 킹 걸립니다.
아, 또 왔어요.
블로킹 포인트 김시훈.
네, 최근 경기에서 블로킹 감이 굉장히 좋아요.
서브는 윤봉호입니다. 김정호 바운드 시켰어요. 김정호입니다. 하지만 어택 커버. 자, 이번에는 정민수 리베로 오프토스 왼쪽에서 펠리페 어택 커버. 자, 다시 한번 펠리페 이용합니다. 3인 블로커 펠리페 다시 한번 어택 커버 넘겼어요.
아, 걸렸어요.
자, 2점 차에서 노재훈 AQ를 합니다.
자,
성공. 김시훈을 이용한 속공 10대7.
네. 자,
펠리페가 오늘 13득점. 서브 들어와요. 하지만 어렵게 바운드 시켰습니다. 자, 아가미가 있습니다. 데미지 밀어 때립니다.
네.
뒤쪽에 수비 황두현. 자, 한 건 냈습니다. 손현종 막힙니다.
아, 걸렸어요.
김시훈 선수의 손에 걸렸습니다.
네, 본인이 정말 자신 있게 처리했고, 그렇죠.
예. 우리 카드입니다.
나경복 선수가 황두현 선수의 움직임을 충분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펠리페를 짜고 들어갑니다.
아, 블로킹!
블로킹 포인트 김시훈 아가메즈 역전.
네, 참 좋은 선수예요.
자, 황두현의 리시브는 정확해요. 시간차로 가는데요.
아, 또 잡았어요.
막힙니다. 김시훈이 오늘 5개째 블로킹.
아, 블로킹 감도 오늘 정말 좋고 공격도 5득점에 지금 83%.
예.
아, 오늘 정말 중앙에서 충분하게 지켜주고 있어요.